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 본문으로 하는 부름 받은 모세라는 제목으로 우리 구역장 성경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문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산 이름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3장 1절과 설교문에서 3장 1절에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의 이름에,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은 산 이름은 호렙산입니다. 우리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의 나이는 몇 살이었습니까? 설교문에서 가장 힘있을 때가 아니라 인생의 황혼기를 살아가는 80세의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3번 문제 읽겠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땅에서 생계를 위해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3장 1절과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출애굽기 3장 1절과 설교문을 보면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쳤다. 양떼를 치는 목자였습니다. 4번 문제 읽겠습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나신 분은 누구입니까? 출애굽기 3장 2절, 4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본문 4절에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정답은 네, 하나님입니다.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 자신이죠. 5번 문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거룩한 땅이니 무엇을 벗으라고 말씀하셨나요? 출애굽기 3장 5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3장 5절을 보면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했습니다. 6번 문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가겠다고 약속하신 땅은 어떤 곳으로 묘사했나요? 출애굽기 3장 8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3장 8절을 보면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강대한 땅, 무엇이 흐르는 땅? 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묘사했습니다. 7번 문제 읽겠습니다. 모세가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라고 주저했을 때 하나님이 주신 핵심적인 약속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3장 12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반드시 너와 함께 있어.
네, 3장 11절에서 모세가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라고 주저하자 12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8번 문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알고 계신다는 세 가지 동사는 무엇인가요? 출애굽기 3장 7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우리 3장 7절 보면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네, 보고 듣고 아심이라고 했습니다. 또 우리 9번 문제 읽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이끌어 가야 할 비전과 가치와 목적의 근거를 설교문에서 무엇이라고 했나요? 네, 세상의 것, 우리의 존재 의미나 목적이나 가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에 뿌리박은 하나님 체험만이 우리의 삶의 비전과 가치와 목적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이어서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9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우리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끊을 수 없는 존재. 어떤 피조물도 끊을 수 없다라고 우리 로마서 8장 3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1번 문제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의 전 생애를 지배한 최고의 행복이자 가치를 설교문에서 무엇이라 했나요? 네, 호렙산 하나님 체험이 모세가 살아가는 생존의 의미요, 기쁨이요, 삶의 가치였다라고 설교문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강조하고자 했던 개혁주의 신앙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라는 신앙의 원리를 강조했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름 받은 모세라는 제목의 설교 내용을 가지고 구역장 성경 공부를 잠시 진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인생의 황혼기 80세에 부르셨는데 우리의 나이와 환경 그리고 상황을 넘어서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쓰임받던 모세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비록 우리가 연약하여 때로는 쓰임받는 것을 부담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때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구역장님과 구역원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역 모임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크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0번이요.